안녕하세요, 치킨입니다. 네, 오늘 시간은 22큐브로 평균을 잴 텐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은 333큐브로 평균을 구하는 거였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22큐브로 구할 텐데요. 오늘은 22링포를 쓰겠고요. 큐벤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꼭 사시고요. 엄청 좋은 큐브입니다. 네, 오늘도 똑같은 타이머를 쓰고요. 네, 여기 보시다시피 배터리가 많이 안 남아있으므로 타이머를 할 때 뭐 지장을 줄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333 스크램블이기 때문에 제가 양심적으로 눈을 감고 이걸 그냥 스크램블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스크램블 하고요. 네, 됐습니다. 네, 15초. 15.919초가 나왔습니다. 적겠습니다. 됐습니다. 오, 여기 꿀스크램블 나왔네요. 아, 15초. 15.219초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다 섞었고요. 15초. <clears throat> 네, 14.169초가 나왔습니다. 섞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 또 이렇게 나왔네요. 저도 이렇게 하다가 나오네요. 15초.
오! 4.63962초가 나왔네요. 네, 이거는 당연히 럭인 것 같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한 번만 돌려서 다 맞췄습니다. 네, 일단 이것도 제 PB인 것 같고요. 최고 기록. 네, 이제 마지막 회를 하겠습니다.